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이십일 일 티비 아사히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목은 일본은행 사실상 금리인상 생활 영향 전문가 분석입니다. 반응이 뜨거워 댓글 랭킹에 올랐군요. 일본은행이 장기금리 상한폭을 조정하겠다는 발표가 나왔는데요. 총재는 금리 인상이 아니라 말했지만 시장은 이를 사실상의 금리 인상으로 받아들여 파문이 일고 있군요. 수많은 관련 뉴스들이 쏟아지며 일본이 술렁이고 있는데요. 뭐라고들 하는지 함께 보실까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경제 저널리스트 오기와라 히로코 씨는 어쩌면 주택담보대출의 금리도 올라버릴지도 모른다. 같은 대출이라도 낼 돈이 늘어난다는 것이라 말했습니다. 일본은행은 이십 일 금융정책결정회의에서 대규모 금융완화책을 수정했습니다. 장기금리 상한폭을 기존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로 변경한 것입니다. 단기금리는 변경되지 않습니다. 이 정책 전환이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자동차 대출도 교육대출도 금리가 오르면 많이 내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고정금리 대출이면 영향이 없지만 변동금리인 경우 지금 당장 단기금리가 상승하기 전에 확실히 조기 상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기와라 씨의 말입니다. 급속한 엔화 약세로 식량과 에너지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가계에도 상당한 타격을 주고 있는데요. 일본은행이 사실상의 금리 인상을 단행함에 따라 도쿄 외환시장의 엔 시세는 급등하고 있습니다. 또 니케이 평균 주가는 낙폭이 한때 팔백이 넘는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전문가 댓글. 뭐니뭐니 해도 주택담보대출이 궁금합니다. 많은 이들이 이용하는 변동형 주택담보대출은 기본적으로 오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금리는 일본은행이 정하는 단기금리에 연동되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천이십삼 년에도 임금과 물가가 오르면 드디어 일본은행은 마이너스 금리 철회, 즉 단기금리 인상을 모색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러면 변동형 주택담보대출금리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실상의 금리 인상이란 무엇일까? 금리를 올렸으면 올린 것이고 금리를 올리지 않았으면 안 올린 거지. 일본은행은 금리 인상 준비에 들어갔다가 올바른 말이라고 생각한다. 아직 이율은 변하지 않았으니 오 퍼센트포인트의 변동 가능성을 시사했을 뿐이다. 구로다 씨의 금리 인상은 아니다 라는 말은 일본 말이다. 하지만 설명이 부족하다는 생각은 부인할 수 없다. 그래서 시장은 서프라이즈로 받아들이고 달러 엔, 크로스 엔이 리먼 쇼크에 필적하는 엔고로 흔들렸다. 코멘트에 그칠 경우 단기 투기적인 움직임이라서 시세가 급격히 돌아올 수 있다. 어쨌든 서프라이즈 코멘트는 시세에 악영향밖에 미치지 않으므로 언동을 조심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 생각한다. 기사에는 변동으로 빌린 사람은 지금 당장 확실히 조기 상환하는 게 좋다고 말했다는데 이 얼마나 허술하고 지식이 없는 발언인가. 도저히 경제 저널리스트라고는 생각되지 않는다. 변동금리는 당분간 오르지 않는다. 오른다고 해도 우선 고정금리 쪽이다. 변동금리가 올라갈 가능성은 앞으로 내년에 임금 상승이나 인플레이션이 계속되고 일본은행이 단기 프라임 환율 변경을 했을 때 높아지므로 그렇게 되고 나서 생각해도 전혀 늦지 않는다. 이대로 계속 단기 환율은 변경하지 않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주택담보대출이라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대출에 대해 이런 경솔하고 잘못된 발언은 해서는 안 된다. 깜짝 놀랐어. 일본인이 얼마나 사치스럽게 생활하고 있는지 전혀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얼마나 명목상의 자산이 이 나라에서 유출되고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국내 투자자 중심이던 시절 금리가 얼마나 높았는지 오늘보다는 내일이 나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바삐 일하고 있을 뿐입니다. 적금 금리에 맞춰 생활비도 안정적이었군요. 애초에 이만큼 주택 보유율이 높은 게 이상한 거지 지금 이 나라의 실질적인 실력을 보고 있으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많은 일본인들이 즉흥적인 정보에만 휘둘려 근본적인 원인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좋은 일에도 나쁜 일에도 반드시 뿌리가 있는 법입니다. 게다가 빨리 저축하는 것이 아이의 미래를 향한 초석이 된다는 신념을 각각 가져야 합니다. 나는 젊었을 때 추억 돋는 주택금융공고와 은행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해 아파트를 구입했습니다. 버블기라서 지금의 젊은 분들은 믿을 수 없겠지만 공적 자금조차도 사 퍼센트대부터였습니다. 은행 대출은 변동이었기 때문에 사정없이 금리가 상승해 최고는 팔 점 구 퍼센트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당초 오 년간은 지불액이 변하지 않는다는 규약이 있어서 매월 급여의 대부분을 지불에 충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금이 늘어나는 부조리한 일이 되어 절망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지금과는 상황이 달라 부동산 시장이 활발해 어떻게든 큰 손실을 내지 않고 팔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까마득한 옛날 일이지만 트라우마가 됐어요. 그때 고집을 부려서 팔지 않았다면 웬만한 대형 회사의 샐러리맨이었지만 파산했을지도 모릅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건 그때의 판단이 옳았기 때문일 겁니다. 기시다 정권이 정부와 일본은행의 공동성명을 거쳐 이 퍼센트 물가상승 목표 달성 시기를 재검토하는 등 금융정책의 폭을 넓히는 방향으로 검토에 들어갔죠. 그게 알려진 직후이므로 시장은 이른바 차원이 다른 금융완화 정책에서 출구 전략으로 방향을 틀었다고 받아들이겠지요. 차원이 다른 금융완화 정책이 계속될 것을 믿고 미국 달러나 달러 표시 채권을 대량으로 사셨던 분들은 급속히 엔화 강세를 맞아 당황하셨겠어요. 국채 등 채권을 대량으로 구입한 분들도 실질적인 금리 인상으로 가격이 하락하여 평가 손해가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주택담보대출이나 기업의 자금 조달에도 대출금리 부담이 증가할 것입니다. 정책 전환으로 인해 경기가 꺾일 위험을 경계하여 주식시장은 크게 하락했습니다. 정부도 이자 지불 부담이 증가해 재정 악화가 우려됩니다. 현명한 분들은 잘 도망치지 않았을까요? 직장인들은 옛날 같으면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올라도 죽을 마음으로 일하면 시간 외 수당을 올릴 수나 있었다. 그러나 지금은 시간 외 근무 방식 개혁으로 그걸 못하고 부업도 안 되며 투자로 돌릴 수 있는 돈도 없으니 애초에 더 이상 수입을 늘릴 방법이 없다. 조금만 더 일해도 세금은 오른다. 배우자도 사회보험 가입이 의무인 만큼 일해야 하는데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는 풀타임으로 둘 다 일할 만한 사회 제도가 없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하는 방식 개혁의 방향은 일하고 싶은 사람은 일해도 되게 허용해주고 적어도 부업은 모든 기업에서 인정해주었으면 좋겠다. 소득세 감세도 부탁한다. 월급이 올라도 물가 상승을 따라가지 못하니 지금 한계다. 이번 변경으로 환율은 단번에 엔고로 떨어지고 있어서 물가를 잡을 걸로 기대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기업은 지금까지의 비용 상승분을 상품가에 전가하지 못한 곳이 많아 쉽게 가격 인하는 되지 않을 것이다. 데이터로 보면 기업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구 점 삼 퍼센트 상승한 데 반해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상승했다. 물가가 올라서 힘들다지만 기업에서는 비용 상승분이 상품가에 전가되지 않아 오히려 아직도 인상 압박을 받는 것이다.
또한 금리 인상으로 기업은 차입 비용이 더 올라 종업원의 임금을 올릴 여유는 없어진다. 기업에 따라서는 파산하는 곳도 나타날 것이다. 아무리 그래도 간접적인 영향은 있을 것이다. 돌쇠 한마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상황에서 새어나오는 기침을 못 참은 건데 시장은 모든 걸 알고 파르르 반응하고 있군요. 아무리 감추려 해도 모두가 아는데 말이죠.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